오늘은 헤어 변화로 리즈를 찍고 있는 아이브레이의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세련된 무드의 눈화장 tutorial과 함께 건강하고 탄탄한 모발 강화를 도와주는 두피 세럼 같이 리뷰해볼게요. 클로란 퀴닌 두피 세럼 팔월 보노보노 키링 기획 세트로 출시됐어요. 인체 적용 시험으로 두피 안티에이징 효과가 확인된 세럼이에요. 가볍고 끈적임 없는 제형으로 건조한 모발에 가르마를 타고 십 회 분사 후 세럼이 스며들도록 마사지 해주세요. 뿌리 볼륨도 생기고 모발 끊어짐으로 인한 감소에도 개선 효과가 있는 제품이에요. 빗질 후에도 브러쉬에 빠진 모발이 거의 없더라고요. 여름철에 잘 신경 쓰지 않게 되는 두피까지 건강하고 탄탄하게 케어해줬어요. 오늘 눈썹은 파우더 키트를 사용할게요. 눈썹 앞머리부터 위쪽 위주로 채워주고 원래보다 오 밀리미터 정도 길이를 빼주세요. 컬러 브로우를 빗어서 눈썹을 밝게 밝게 만들어주세요. 숑 웜톤 팔레트에서 음영 섀도우를 눈두덩이에 넓게 한 톤 깔아줍니다. 언더에 섀도우를 얹기 전에 컨실러로 바탕을 화사하게 만들어주세요. 밝은 오렌지빛 섀도우를 애교살에 먼저 발라주세요. 브라운 섀도우를 두 가지 섞어서 쌍꺼풀에 음영을 줍니다. 브라운 골드펄 섀도우를 언더 라인에 콕콕 찍어서 라인을 그려주세요. 삼각존까지 연결해서 눈 밑을 트이게 해줍니다. 피치빛 쉬머 섀도우 펄을 애교살에 발라주세요. 스펀지 팁 브러쉬를 사용하면 볼륨이 좀 더 예쁘게 차오를 수 있어요. 눈 앞머리도 밝혀주고 쉐딩 컬러로 애교살 아래에 그림자를 그려주세요. 오늘은 속눈썹을 붙일 건데 그 전에 뷰러를 위아래 모두 가볍게 해줬어요. 필리밀리 또렷 데일리 구 밀리미터를 중앙에서부터 시작해 네 개를 붙여줬어요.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로 가볍게 마스카라 해줍니다.
불고데로 원래 속눈썹과 같이 한 번 더 컬을 잡아주세요. 뿌리에 바짝 붙여서 아이라인 꼬리를 얇게 빼 그렸어요. 끝을 살짝 올라가는 느낌으로 그려줍니다. 언더래쉬에도 블랙 마스카라를 해 속눈썹을 풍성하게 표현할게요. 불고데로 깔끔하게 아래 속눈썹도 고정시켜주면 아이브레이 눈화장 완성입니다.